안녕하세요. 오늘은 거북목이나 일자목일 때 고통을 이겨내게 해줬던 방법 세 가지를 어, 설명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저는 일자목이 너무 심해서 뭐 도수치료, 물리치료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뭐 그 중에서 제가 정말로 효과를 봤던 방법들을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신전 운동인데요. 처음에는 너무 아파서 이걸 어떻게 해야 하지 싶어가지고 인터넷이나 뭐 유튜브 뭐 이런 거 안 가리고 이것저것 찾아봤던 것 같아요. 뭐 우연히 유퀴즈에 나오신 정성근 교수님이 말씀해주신 신전 운동을 알게 되었어요. 이걸 하고 나서 정말 많이 좋아졌거든요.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. 어, 어깨를 뒤로 젖힌 상태에서 목을 하늘 위로 바라보고 약 삼십 초 정도 유지해 주는 겁니다. 어, 이 자세를 했을 때, 어, 목의 통증이 느껴진다면, 어, 디스크가 붙는 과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. 어, 정말 저처럼 일자목이 있거나 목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두 번째는 제가 항상 <laughs> 말하는 러닝인데요. 이것도 정성근 교수님께서 환자분들이, 어, 러닝이 뭐 디스크나 목 통증에 도움이 되냐라고 물어봤을 때 하신 말씀이에요. 우선 러닝을 하면 혈액순환이 잘 돼서 디스크 사이사이에 수분이 충분히 공급이 되고 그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꾸준히 하고 있는데 확실히 통증이 줄어드는 게 느껴집니다. 뭐 특히 한 이틀 정도만 안 해도 아, 목이 다시 아파서 아, 무조건 이틀에 한 번은 <laughs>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안 하면 아파서 강제로 운동하게 되는 몸이 되어버렸습니다. 그래도 하다 보니까 뭐 자연스럽게 근육도 붙고 먹고 싶은 것도 마음껏 먹을 수 있어서 정말 만족하고 있어요. 마지막 세 번째는 철봉 매달리기인데요. 어, 어느 날 잠을 잘못 잤는지 목이 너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아, 이건 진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또 이것저것 찾아보게 되었어요. 그러다가 우연히 유튜브에 철봉 매달리기라는 게 뜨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뭔가 싶어서 찾아봤는데 매달리기만 해도 뭐 감압 효과라고 해서 중력에 의해 척추 사이의 공간이 벌어지면서 눌려있던 디스크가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준다고 해요. 이 내용을 보고 집 앞에서 매달릴 수 있는 곳을 찾아서 해봤는데 어, 뭔가 진짜 그 척추 사이사이가 뭔가 이렇게 늘어나면서 진짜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근데 매번 매달리기를 하려고 집 앞에 나가는 게 너무 귀찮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에는 문틀 철봉을 구매해서 하루에 한 번씩 뭐 십 초에서 삼십 초 이렇게 꼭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처음에 하실 때는 반드시 다리를 바닥에 대고 천천히 힘을 풀면서 늘려주세요. 무리하면 오히려 더 안 좋아질 수 있다고 하니까 이 부분은 꼭 주의하셔서 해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영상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